브이스타 여자팀을 소개합니다.
먼저 브이스타 여자팀을 소개하겠습니다.
특급 윙 페퍼저축은행 퀸리자벳 엘리자벳.
신생팀 페퍼저축은행의 엘리자벳 선수입니다. 어, 지금 리듬감 대단한데요.
인사의 달인
네, 일단 출발이 좋았어요.
예, 맞습니다.
한국도로공사
네.
역시 달라요.
유교세터
예,
<laughs>
이윤정.
한국도로공사 중고 신인 이윤정 선수 또한 지지 않습니다.
어, 네, 역시.
자, 연결팀 또 인사하고 가죠.
<laughs>
다 막아낸다
<laughs> 유교 세터잖아요.
네.
네.
현대건설 다띠
떠오르는 대한민국 미들블로커의 미래, 와우! 현대건설 이다현 선수입니다.
아, 깔끔한 댄스였어요.
네,
나를 따르라 현대건설 캡틴
이다현 선수도 끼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렇습니다.
민키 황민경.
현대건설 캡틴 황민경 선수입니다.
One shot one kill 현대건설 짱지윤 정지윤.
현대건설 짱지윤, 정지윤 선수입니다.
그 젊은 선수들 보면은 확실히
예,
페퍼의
달라요.
맞아요.
예.
자존심 페퍼저축은행 강강쥬 이현.
앞서 페퍼저축은행 엘리자벳과 함께 출전하는 생애 첫 V리그 올스타전 강강쥬 이현 선수입니다.
뉴페이스 흥국생명 두리쥬아 이주아.
아이주와 두리주아 흥국생명의 이주아 선수입니다.
올스타 최다 출전 흥국생명 돌아온란리베 김해란.
흥국생명 돌아온란리베 김해란 선수입니다.
전설을 향해 현대건설 효진건설 양효진.
현대건설 효진건설 양효진 선수입니다.
새로운 네이밍 한국도로공사 올웨이즈박 박정아.
조금 전 소원을 말해봐 때 함께한 한국도로공사 올웨이즈박, 클러치박을 넘어서는 올웨이즈박 박정아 선수입니다.
자, 선수단 팬 여러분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차렷 인사!
네, 이제 팀 브이스타 여자 선수들이 배구 팬 여러분께 먼저 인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선수단은 오른쪽 방향으로 오른쪽 방향으로 코트를 향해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무대 근처에 계신 관중 여러분께서는 모두의 안전을 위해
브이스타 팀 여자부 선수들이고요.
네, 일단 여자 선수들이 소개하면서
선수와의 접촉을 자제해 주시기
예,
각자의 끼를 조금씩 보여줬잖아요.
바랍니다.
그렇죠.
네, 남자 선수들이 부담이 되겠네요.
자, 브이스타 여자팀 엘리자벳, 이윤정, 이다현, 황민경, 정지윤, 이현, 이주아, 김혜란, 양효진, 박정아
그럼요. 어, 우선 이성규 위원, 이정철 위원 말씀해 주신 대로 여자 선수들의 첫 번째 어, 무대 인사 때부터 출발이 굉장히 좋았어요.
네, 항상 올스타전에 오면
선수가 오늘
예.
여자 선수들이 끼를 많이 보여주거든요.
올스타전을 위해 코트로
네, 남자 선수들이 많이 부러워합니다.
예.
손을 잡고 이동합니다.
뭐 소개 시간이 짧으니까 그 아주 짧은 시간대 딱
네네.
자, 다시
알맞게
그렇죠.
한번 브이스타
어, 율동을 보여주고 했어요.
예.
여자팀의 박수 보내주시기
어,
자, 지금도 입,
바랍니다.
네.
입장하면서 어, 율동을 보여주고 있죠.
어. 그렇습니다.
볼만 할 겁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어서 K스타팀 여자부 선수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선수입니다. 파워플레이 지에스칼텍스 장충 폭격기 모마,
지에스칼텍스 킥스 장충 폭격기 모마.
어, 네, 역시 끼를 또 보여주네요.
오, 예.
자, 경기할 때 진지한 모습만 보, 보다가 저런 모습 처음 보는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맞습니다.
지에스칼텍스 돌아이몽 안혜진,
지에스칼텍스 킥스 돌아이몽 안혜진 선수입니다.
아, 돌아이몽 약해요. <laughs>
네, 지금 약간 템포 조절을 하는 것 같아요.
미디어 센터
지금 아끼고 있습니다.
아, 그런데 이정철 위원의 돌아이몽 돌 발음이 좀 굉장히 아,
아이비케이 기업은행 대왕
아,
되는 가였어요. 아이비케이 기업은행 대왕토끼 김수지 선수입니다.
자, 김수지 선수도 가볍게 했지만 돌아이몽 약합니다.
올인원 케이지씨 인삼공사 쏭맏내
<laughs>
케이지씨 인삼공사 쏭맏내 한송이 선수입니다.
한소희,
팀에선 캡틴인데 막내미가 좀 있어요.
깜찍한 하트를 보여주셨습니다.
네, 팔십사 년생이잖아요.
예,
네,
근데 집에서 막내잖아요.
국가대표 세터 케이지씨 인삼공사 염치기 염혜선,
그렇죠. <laughs> 케이지씨 인삼공사 염치기 염혜선 선수입니다.
아, 예술이에요.
네, 염혜선 선수
역시,
어,
기대돼요 오늘.
예,
역시 염치기 <laughs> 방송을 알아요.
장충 에너지 지에스칼텍스 강또히 강소휘,
맞습니다. 지에스칼텍스 강또히 강소휘 선수입니다. 강또히 선수도 좀 얌전하게 인사하는데요.
설레는 첫 올스타 아이비케이 기업은행 주황주황 김주향,
아이비케이 기업은행 주황주황 김주향 선수입니다.
준비는 또 했는데 그 순간에 놓쳤을 수도 있어요.
예. 아,
<laughs>
소영 선배 케이지씨
이게 분위기가 쫙
네.
인삼공사 교
이어져야지 선수들이 이어가는데 약간 지금 소강
음, 네.
소영,
상태예요.
그렇군요. 이어서 케이지씨 인삼공사 뷰, 앞서 말씀드린 뷰 이소영 선수입니다.
역대 최다 득표 아이비케이 기업은행 곰돌희
오늘 이정철 해설위원이 뷰 많이 좀 말씀해 주세요.
그렇습니다.
네.
<laughs>
김희신,
아이비케이 기업은행 곰돌이 김희진 선수입니다.
아우, 깔끔한 입장 보여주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케이지씨 인삼공사 노란 선수는 부상으로 인해 아쉽게 참석하지 못한 점 관중 여러분의 너그러운 양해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끝으로 케이지씨 인삼공사의 노란 선수는 부상으로 인해서 참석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 여러분께 양해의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럼 역시 K스타 여자팀 인사드릴 때 큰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선수단 인사드리겠습니다. 차렷 인사!
이제는 배구팬 여러분께, 시청자 여러분께 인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좌측으로 왼쪽으로 코트를 향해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K스타팀 여자부 선수들이 입장을 마쳤습니다. 아, 확실히 모든 올스타 선수들이 다 인사를 드리고 입장을 하다 보니까 아, 페퍼스타디움의 열기가 더욱더 뜨거워지네요.
역시 무대 근처에 앉아 계신 팬 여러분께서는 모두의 안전을 위해 선수와의 접촉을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뭐 그 최상층에도 어, 많은 분들이 와 계시거든요.
예. 네.
K스타 여자팀 다시 한번 호명합니다.
정말 이 광주 시민분들 입장에서는 일반적인 V리그 페퍼스타디움의 홈 경기를 즐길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이제는 정말 별 중에 별들만 모아놓은 잔치잖아요.
모마, 안혜진, 김수지, 한송이, 염혜선, 강소휘, 김주향,
그렇죠. 더욱더 이제 페퍼저축은행이 창단되면서 홈구장으로 쓰면서
네.
다시 한번 힘찬 박수를
또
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올스타전까지 어, 같이 참여를 하기 때문에 어, 그동안에 목말랐던 배구 열기를 그대로 느끼게 되는
예.
자, 그럼 오늘 멋진 경기 약속을
거죠.
그렇습니다.
위해.